하나, 둘, 접어. 사- 목표 봐. 이제 준비. 출발. 하나, 둘, 하나, 손 빼고. 하나, 둘, 접어. 발등. 삼 년 출발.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상체 좀 힘들고. 무릎 올려. 하나, 둘, 하나. 맞아, 힘줘야 돼. 팍! 둘. 하나, 둘, 하나. 무릎 올려. 하나, 둘, 하나. 손 빼고. 하나, 둘, 하나. 자, 차는 것처럼 해야 돼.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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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때리듯 차야 돼. 둘. 이제 준비. 출발. 하나, 둘, 하나. 허리 펴고. 하나, 둘, 하나. 잡아. 하나, 둘, 하나. 흔들리면 안 돼. 출발. 하나, 둘, 하나. 좋아. 하나, 둘, 하나. 끝까지 집중. 아, 앞에 봐. 어디 보냐. 둘, 박승희 어디 봐, 어디 봐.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무릎 올려. 뒷다리 힘주고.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둘, 하나.